이어서 다섯 번째, 타이어 관련 말씀을 드립니다. 예, 끝으로 타이어 관련 얘기를 나눠볼 텐데요. 타이어 교체 시기는 쉽게 생각했을 때 타이어를 볼 때 특히 사이드 마모한 마모 한계선이 드러나 보이거나 쉽게 말해서 많이 찢어지고 갈라진 상태일 때 교체하는 것이 좋겠죠. 뭐 동전 넣어서 해도 되고 그건 다 자유인데요. 육안으로 봐도 많이 찢어지고 또 갈라진 상태라면 예, 문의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때, 이때 이제는 꼭 수입 타이어가 아닌 국산, 타이, 국산 타이어도 좋습니다. 대표적으로 뭐 한국 타이어, 음, 핵심 필살기 오래갑니다. 또 금호 타이어 탄력이 좋습니다. 넥센 타이어 기술 개발 계속 엄청 많이 합니다. 이런 타이어들도 좋습니다. 굳이 미슐랭, 미쉐린인가요? 타이어 안 해도 좋습니다. 자, 타이어 교체는 첫 번째, 일반 타이어점에서 교체하는 것. 두 번째, 초기 투입 비용은 저렴하지만 타이어 렌탈로 교체하는 것. 세 번째, 인터넷 오픈마켓을 통해 잘 확인한다면 별도의 장착비를 내지 않아도 되는 것을 선택할 수 있는데, 어차피 타이어 장착 후에 바퀴 균형, 균형을 잡고 확인하는 alignment 점검, 브레이크를 잡는 브레이크 패드, 그리고 또 라이닝 등 교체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일 번, 일 번 일반 타이어점에서 잘 선정해서 또 사장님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면서 종합적인 시야도 가지고 바퀴를 점검받는 것이 또 교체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더불어서 중고차를 사실 때도 타이어 상태도 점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타이어 네 짝을 네 개를 교체하는데 적어도 최소 오십만 원 상관은 잡아야 하는데요.
이 타이어를 볼 때, 중고차를 보실 때요, 휠도 스틸보다는 알루미늄이 더 좋고요. 알루미늄보다는 마그네슘 휠이 더 좋은데 일반적으로는 알미, 알루미늄 휠을 많이 씁니다. 단 너무 이제 무겁고 싸며 미관상 약간 촌스러울 수도 있는, 주로 이제 화물차 같은 데 사용하는 스틸 휠을 일반 승용차 차량에 어, 끼우는 것을 비추천하는데요. 이거는 미관상뿐만 아니라 열 전도율도 조금 더 안 좋아서 가감속이 알루미늄이나 또 마그네슘 휠이 더 좋다는 것을 예, 말씀을 드립니다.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듣고 계시나요? 아, 녹음하는 게 만만치 않네요. <laughs> 지금 이제 잠시 친구 기다리면서 이 부산의 황령산에, 황령산에 있는데 참 좋습니다. 부산 놀러 오시고요. 자, 이어서 타이어는 일만 킬로미터에서 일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마다 앞뒤로 바퀴를 바꿔주, 바꿔주면 좀 더 오래 사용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바퀴에 충격이 가해졌거나 바퀴 관련 새 제품으로 바꿀 때, 교체할 때는요, 반드시 휠 밸런스와 alignment까지 같이 점검되는 타이어점에서 바퀴를 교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한마디로 바퀴 교체할 때요, 휠 밸런스랑 alignment까지 점검이 되고 하는 곳에서 바퀴를 교체하셔야 돼요. 그냥 바퀴만 교체하시는 대리점에 갔다면 거기서 바퀴만 교체하고 또 다른 대리점 가셔서 전문 타이어점 가셔서 휠, 어, alignment와 또 휠 밸런스를 점검을 받으셔야 되거든요. 이 자전거도 이때 자전거도 바퀴에 바람을 넣는 것처럼 이 자동차 타이어도 공기압을 넣는데요. 너무 작게 넣으면 타이어가 빨리 달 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정기적으로 혹은 엔진오일 교체 시에 바퀴 바람도 체크하고 넣어달라고 부탁드리면 좋겠죠. 타이어에 이상 징후가 느껴지거나 계기판에 경고등이 보이면 공기압 체크와 펑크 점검도 필수입니다. 이때 타이어 바퀴 공기압은 한 번씩 저기 이제 주유소에 가보면 셀프 공기압 충전소도 있거든요. 이때 공기압은 가급적 사십 피에스아이 미만으로 세팅하는 것이 좋은데, 일반적으로 출퇴근이 많으면 삼십육 전후, 전후, 고속주행이 많고 여름 시기나 짐이 많은 경우에는 삼십팔, 많게는 사십까지 넣기도 합니다.
겨울철 눈이 녹거나, 아, 눈이 많이 오거나 온도가 많이 내려가는, 내려가는 날에는 삼십사 정도까지 내려서 넣기도 하고요. 게-, 결과적으로 잘 모르겠다. 평균적인 주행 성능 및 연비를 위해서는 삼십육에서 삼십팔 정도를 추천드립니다. 공기압이 높으면 이제 바퀴 타이어가 땡땡한 느낌이 들고 약간 공기압이 낮으면 승차, 승차감이 약간 좋겠죠? 그래도 너무 공기압이 없으면 타이어가 빨리 상이 될 수가 있으니까 예, 적절히 손가락으로도 눌러보시고 예, 체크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타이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니까 관련해서 하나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시내나 이 골목에서 혹은 도로에서 좁은 커브길 이제 나갈 때, 주차할 때 이제 핸들을 좌회전이나 우회전을 하다 보면 한 번씩 가까이서는 잘 보이지 않는 이 보도블럭 등 장애물들이 보이는데요. 그때 너무 쉽게 핸들을 획획 꺾지 마시고 회전 경로를 진입하기 전에 아래편에 있는 보도블럭을, 보도블럭, 뭐 장애물 등을 잘 미리 확인하시고 필요한 만큼 핸들을 잘 돌려서 예, 진입하시기를 말씀을 드립니다. 만약에 잘못하다가 예, 좌회전 우회전 하다가 예, 보도블럭에 바퀴가 끼거나 쿵 하고 끼 하고 부딪히게 되면 이 타이어만 손상이 되는 게 아니라요. 그 안에 있는 휠도 긁히게 되고요. 더 중요한 것은 바퀴와 타이어와 휠뿐만 아니라 바퀴를 구성하고 있는 여러 부품, 뭐 오모기어나 쇼바나 암이나 너클이나 이런 종합적인 어떤 종합적인 기계의 압박과 손상이 가해져서 잘못한 모든 부품들을 교체해야 될 수 있기 때문에 부딪힌 반대 바퀴까지 바퀴 교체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큰 비용이 발생할 수가 있고 또 그 문제를 명확하게 찾는 것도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커브길이나 어떤 보도블럭이 있는 곳에는 좀 조심해서 우회전 좌회전을 잘 하시기를, 또 연습을 하셔서 잘 하시기를 말씀드립니다. 예, 특히 그래서 커브길은 빠르게 가는 것보다 정확하게 가는 것이 더 중요하다.
제가 생각할 때 운전은요, 생각은 아주 빨라야 됩니다. 하지만 행동은 차분해야 돼요. 나아가서 골목이나 좁은 길, 주차 이런 부분들은 또 되게 세밀해야 됩니다. 그런 부분들이 또 저도 많이 부족했는데 계속 하다 보면 늘지 않습니까? 하지만 의식적인 연습은 더 빨리 늘 수 있기 때문에 다 연습하셔서 운전 베테랑들이 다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네, 지금까지 정보는 각 정비소와 차량 관리하는 차주님마다 조금씩은 다를 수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화에서 또 뵙겠습니다. 다음 꿀팁에서 또 꼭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